일본어 공부는 반복 학습이 중요합니다. 주간 복습을 시작합니다.
食べる、
먹다,
食べる、
먹다,
食べる、
먹다,
食べる。
먹다.
食べない、
먹지 않다,
食べない、
먹지 않다,
食べない、
먹지 않다,
食べない。
먹지 않다.
おいしい、
맛있다,
おいしい、
맛있다,
おいしい、
맛있다,
おいしい。
맛있다.
나도 먹고 싶다.
生姜、生姜、生姜、生姜。
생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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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강.
まずい、
맛없다,
まずい、
맛없다,
まずい、
맛없다,
まずい。
맛없다.
お腹いっぱい、
배부르다,
お腹いっぱい、お腹いっぱい、お腹いっぱい。
배부르다, 배부르다, 배부르다.
お腹すいた、お腹すいた、お腹すいた、お腹すいた。
배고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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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프다. 이번 한 주도 고생하셨습니다.